멀티코어란 뭘까요? 멀티코어란? 멀티코어란 이미 알고는 계실 거예요. 또는 이제 이미 정리를 하셔서 알고 계실 텐데, 위키백과에서 찾아보면 두 개 이상의 코어를 직접 회로에 이제 패키지 형태로 통합한 것을 의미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즉, 코어가 하나가 아닌 여러 개, 두 개 이상의 코어가 하나의 에스오씨, 씨피유 안에 설계된 것을 멀티코어라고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밑에 보시는 dual core 두 개, 쿼드 네 개, octa 여덟 개, dodeca는 열두 개라고 정의가 되어 있고요. 또한 이제 에스오씨를 구성하시는 분들이, 설계하시는 분들이 몇 개를 이제 넣으냐에 따라 달라지기 때문에 제가 이제 경험하기로는 사십팔 개, 사십팔 개까지 에스오씨 안에 구성된 걸 본 적이 있습니다. 네. 그리고 그럼 멀티코어란 왜 나오게 됐을까요? 멀티코어는 저희, 저희 주변에서 왜 발-, 발현을 하게 된 걸까요? 잠깐 생각해 보시면. 네. 네, 제가 이제 예를 들어서 멀티코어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데요. 네, 각각 이제 회사에 소속되어 있으신 분도 계실 거고 혼자 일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프리랜서로. 이제 혼자 일을 하시게 되면, 네, 혼자 일을 하면 물론 이제 업무량이 혼자 일할 수 있는 업무량이 충분하면 상관이 없습니다만, 네, 일이 많아져요. 그러면 업무량이 과다하고요. 업무량이 과다하면 야간 근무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야간 근무가 반복되면 병원을 가야 돼요. 혼자 일하기 벅찬 환경이 되는 거고요. 그러면 내가 혼자 일하기 벅차니까, 일이 많으니까 한 사람을 추가로 고용을 합니다. 그러면 같이 이제 일을 나눠서 할 수 있기 때문에 업무 분배를 할 수가 있고요. 업무 시간을 적절하게 분배할 수가 있습니다. 업무 시간을 적절하게 분배를 하게 되면 업무 효율은 상상이 되겠죠. 즉, 혼자 일하는 것보다 이제 업무량에 따라서 여러 사람이 나눠서 일을 하는 게 훨씬 효율성이 높습니다. 이것을 이제 멀티코어에 빗대서 이제 설명을 드렸는데요. 멀티코어 발생도 이렇게 이제 하나의 코어가 수행하는 거 이상의 퍼포먼스가 필요하고 수행이 필요할 때 이제 멀티코어가 발생이 됐고, 해당하는 멀티코어 기반에서는 더 많은 일을 처리해서 수행할 수 있다라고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네. 그러면 멀티코어란 이렇게 정의를 해봤는데요. 멀티코어 종류는 어떻게 나눌 수 있을까요?
이미 이제 들어보셨을 것 같긴 한데 멀티코어 종류는 에이엠피라는 이제 비동기 multi processing 환경이랑 SMP 동기화된 multi processing 환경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AMP 환경은 정의를 보시면 두 개 이상의 각각의 프로세서가 자신만의 특정 기능을 수행하는 아키텍처를 의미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른쪽 하단을 보시면 코어가 두 개예요. master slave core가 있는데 각각 수행하는 task가 나눠져 있고요. 수행하는 메모리도 정해져 있습니다. 서로 일을 간섭하지 않아요. 수행하는 일을 간섭하지 않아요. 그리고 또한 이제 사용 예시를 보시면 이종 코어와 이제 다른 역할을 하는 씨피유랑 디에스피가 설계되어 있을 경우, 네, 이종 코어의 타입일 경우, 또한 이제 동종 코어일 경우에도 대, 대해서도 나와 있는데요. 동종 코어, Cortex 엠 세븐이 두 개로 수행하고 있다고 하더라도 그 엠 세븐이 수행하는 게 이제 일이 역할이 나눠져 있고 수행하는 메모리가 나눠져 있으면 이거는 이제 에이엠피로 동작한다라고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에스엠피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동기화된 multiprocessing 환경이 이제 에스엠피라고 부릅니다. 두 개 이상의 동일한 프로세서가 동일한 프로세서야지 가능해요. 그래서 동일한 프로세서가 하나의 메모리, 하나의 아이오 device, 인터럽트 등의 자원을 공유해서 이제 시스템 버스를 통해서 각각의 프로세서는 다른 프로그램을 실행을 하는 긴 해요. 그래서 다른 프로그램을 실행하고 수행하는 상태가 에스엠피라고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밑에를 보시면 이제 코어 두 개가 있고요. 코어 두 개의 이제 역할이 task가 정해져 있지 않습니다. 즉, 그 상위에서 수행하는 task 또는 이제 오에스가 각각의 코어한테 일을 주는 형태예요. 그래서 각각의 task는 첫 번째 코어는 이 task를 수행하세요. 두 번째 코어는 이 task를 수행하세요. 라고 일을 할당해 주는 형태가 에스엠피입니다. 그래서 사용 예시를 보시면 동종 아키텍처 코어일 경우 이제 Cortex A, 이제 암 육십사일 경우에는 이제 dual core, quad core 그 이상의 코어일 때 이제 해당한다고 할 수 있고요. 또한 이제 동일 task를 공유하는 코어 또는 이제 리눅스, 안드로이드에 해당하는 하나의 오에스에서 동작하는 멀티코어 환경이 대부분 에스엠피로 구성이 돼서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네, 그러면 에이엠피랑 에스엠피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좀 비교한 페이지를 이제 보여드리면, 말씀을 드렸지만 조금 상세하게 비교를 해보면, 이제 AMP 환경에서는 각각 task, 각각 일을 코어별로 일을 하는 영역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task를 공유하지 않습니다. SMP 환경에서는 각각의 일을 공유해서 일을 하고 있고, SMP 환경에서는 모든 코어가 다이나믹하게 일을 할당받아서 수행하는 방식입니다.
에이엠피는 코어별로 이제 구체적으로 네가 어떤 각각 코어별로 어떤 일을 해야 되는지 이제 정해져 있는 형식이다 라고 보실 수 있고요. 또 이제 SMP 형태에서는 하나의 오에스가 오에스 기반에서 수행하는 형태다라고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는 이제 에스엠피는 이제 동종 코어일 경우 또는 이제 동종 하나의 오에스가 수행할 경우 에스엠피로 수행한다라고 이해하시면 조금 더 쉽게 이해하실 수 있을 거라 보여집니다. 그러면 제가 여기서 이제 약간의 퀴즈를 준비했어요. 에이엠피랑 SMP 적용 환경에 대해서 이해를 이미 하셨을 텐데, 그러면 이렇게 아까 제가 사람 명수를 기반으로 멀티코어를 이제 설명을 드렸는데요. 이처럼 A 프로젝트를 이제 같이 진행하시는 세 분이 계세요. 네, 한 분은 첫 번째 분은 관리, 두 번째 분은 개발, 세 번째 분은 테스트를 합니다. 각각의 일은 나눠져 있고요. 서로의 일을 이제 관여하지 않아요. 이런 환경에서는 에스엠피일까요? 에이엠피일까요? 네. 채팅창에 남겨주고 계시, 계시겠죠? 아, 네. <laughs> 많은 분들이 네, 이미 알고 계시는데요. 네, 맞습니다. 에이엠피 환경 맞고요. 각각의 일을 관여하지 않고 이미 이제 업무가 나눠져 있는 형태가 에이엠피입니다. 그러면 네, 프로젝트 세 분이 A 프로젝트를 이제 그러니까 프로젝트를 나눠서 하는데 A 프로젝트를 하는 세 분이 모두 개발자예요. 그러면 개발자인데 팀장님이 계셔서 팀장님이 첫 번째 분, 두 번째 분, 세 번째 분한테 일을 할당을 해줍니다. 그럼 첫 번째 분이 너무 바빠서 일을 다 처리하지 못하면 그 일을 가져다가 다시 두 번째 분한테 주고요. 또는 세 번째 분한테 줍니다. 이런 환경은 에이엠피라고 볼 수 있을까요? 에스엠피라고 볼 수 있을까요? 네. 아, 네. 이미 알고 계시죠? 에스엠피라고 보실 수 있는 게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러면 제가 말씀드렸던 갑자기 나온 팀장님은 어떤 역할을 할까요? 앞에서 말씀드린 것 중에서 에스엠피에서 수행하는 그러니까 동종 멀티코어 동기화된, 네, 맞습니다. 팀장님이라고 제가 예를 들어서 말씀드린 분은 네, 수행하는 하나의 오에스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리눅스나 안드로이드 오에스가 수행을 하고 그 오에스에 따라서 어떤 코어가 일을 수행할지 전달해주면서 수행하는 방식이에요. 할당해주면서. 그렇기 때문에 네, 팀장님이 사례를 들었던 거는 네, 하나의 오에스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네, 이 페이지를 통해서 에스엠피랑 에이엠피가 조금 더 정리가 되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네, 다음 보겠습니다.
그러면 에이엠피랑 에스엠피가 어떤 에스오씨에 적용이 되어 있나를 이제 찾아보시면 주변에 나온 많은 에스오씨 칩들이 멀티코어 환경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실제로 그렇고요. 최근에 나온 칩들은 대부분 멀티코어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러면 이제 뭐 제가 예를 들어서 이제 넣어놨습니다만 삼성, 퀄컴, 에스티마이크로, 자일링스 뿐만 아니라 마벨 쪽도 이제 대부분 멀티코어로 되어 있고요. 또한 이제 저희가 이제 주변에서 볼 수 있는 제품 중에는 가장 많이 쓰시는 핸드폰, 차들 다 갖고 다니 대부분 있으실 텐데, 네, 차에는 내비게이션의 역할을 하는 게 멀티코어 칩 기반에서 수행하는 환경이다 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대부분 오에스 기반에서 수행하는 제품이나 여러 가지 기능, 다중 기능을 수행하는 제품인 경우 내부 에스오씨는 멀티코어로 구성 및 이제 설계가 되어 있다라고 이해하시면 맞습니다. 네, 그럼 이제 적용 환경까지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러면 이제 디버깅을 보겠습니다. 제가 이제 멀티코어 구분을 에이엠피랑 에스엠피로 말씀을 드렸어요. 그럼 이제 에이엠피 환경에서는 어떻게 디버깅을 하실 수 있을지 말씀드리면, 이엠피는 이제 별도로 각각의 task를 구분이 되어 있고 수행하는 방식이라서 이제 각각 코어별로 이제 지유아이를 코어 개수에 맞게 띄워서 디버깅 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오른쪽에 보시는 것처럼 세 개의 코어가 에이엠피로 수행한다라고 하면 각각의 코어별로 trace 삼십이 지유아이인 PowerView를 띄워서 각각 코어별로 설정 및 디버깅 환경을 구성하실 수 있게 되어 있어요. 그러면 윈도우즈 이제 호스트 피씨가 윈도우즈 환경이시면 trace 삼십이는 T 삼십이 start file을 이용하셔서 코어 소프트웨어 개수와 설정을 하실 수 있게 지원을 하고 있고요. 리눅스 환경에서는 start file이 아닌 command line을 이용하셔서 설정 및 디버깅이 가능합니다. 그러면 또한 이제 동시에 소프트웨어를 여러 개를 띄우실 수도 있고, 또한 여기 보시는 이 페이지에서 보시는 것처럼 target system이라는 명령을 이용하시면 내가 소프트웨어를 어떤 이름으로 또한 어떤 아키텍처 기반의 소프트웨어를 띄울지 설정 및 실행하실 수 있게 되어 있어요. 또한 소프트웨어를 띄워, 띄우셨, 여러 개 이제 각각 코어, 코어에 맞게 띄우셨으면 그 코어별로 동기화해서 동작할 수 있게 intercom이라는 명령을 지원을 합니다. 이런 부분도 이제 에이엠피 환경에서는 사용하실 수 있는 부분이에요.
그러면 이제 SMP 환경에서는 이제 여러 개의 코어가 수행이 될 때 하나의 trace 삼십이에서는 하나의 지유아이를 이용해서 그 GUI 안에 연결하고자 하는 코어의 개수만큼 설정 및 디버깅 환경을 꾸미셔서 설정하셔서 활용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오른쪽에 보시는 것처럼 코어 일, 이, 삼이 있을 때 그 코어 일, 이, 삼에 해당하는 이제 하나의 지유아이에서 코어를 연결을 하실 수가 있고, 이제 코어를 selection함에 따라서 trace 삼십이 소프트웨어 기능창들이 모두 바뀝니다. selection 하시면서 모두 이제 변 switching이 되면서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제가 이제 여기 띄워놓은 것처럼 Show Active라는 창을 통해, 부분을 통해서 현재 연결된 코어 중에 활성화되어 있는, 현재 이제 활성화돼서 수행하는 코어 정보를 보시면서 디버깅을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이제 소프트웨어 하나의 지유아이에서 모든 코어를 이제 연결해서 보시다 보니까 trace 삼십이 기능창에서는 코어라는 옵션을 활용하셔서 동시에 보실 수 있는 부분을 지원을 하고 있어요. 여기 보시는 것처럼 레지스터, 뭐 리스트, 덤프창, 프레임창, parry창 등에 대해서 슬래시 코어 한 칸 띄우시고 해당하는 코어 넘버를 넣어주시, 이런 형태로 넣어주시면 해당하는 코어 기반한 해당하는 기능창을 보여주게 지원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을 저희가 이제 뒤에서 이제 한번 시연을 보여드릴 거고요. 그래서 SMP, AMP, 멀티코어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드렸고요. 또한 이제 멀티코어 디버깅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어요. 멀티코어 디버깅을 어떻게 활용하실 수 있는지 뒤에서 한 번 더 보여드릴 건데, 지금 제가 이제 준비한 환경은 동작 예시는 그 자일링스의 Zynq Ultra 에스오씨라는 환경입니다. 이 안에는 Cortex 에이 오십삼이 quad로 들어있고요. 에스엠피로 동작하는 환경이고 알 파이브가 dual로 두 개 더 들어있어요. 이거는 에이엠피로 동작합니다. 에스엠피와 에이엠피를 동시에 보실 수 있는 환경이고요. 그러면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으시면 Cortex 에이 오십삼에 대한 소프트웨어 하나, Cortex 알 파이브에 대한 소프트웨어 추가로 두 개를 구성을 하실 수가 있고, trace 삼십이 소프트웨어는 세 개가 떠서 세 개를 띄우셔서 디버깅 환경을 꾸미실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동작을 제가 이제 보여드릴 건데요. 이 동영상 기반으로 보여드릴 건데, 이 화면이 스타트 파일이 보이셔야 되는데 잘 보이실까요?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면 이제 보여드리면 start 파일을 이용해서 내가 디버깅 하고자 하는 코어 개수에 만큼 소프트웨어를 설정을 합니다. 그리고 intercom이라는 것을 이용을 하셔야지, 켜두셔야지, 설정을 해두셔야지 내가 이제 띄워놓은 소프트웨어를 동기화할 수가 있어요. 즉, 이 소프트웨어에서 다른 소프트웨어에서 명령을 처리하게 할 수 있습니다. 또한 동시에 동작할 수 있게 할 수가 있어요. 동기화돼서 동작하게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intercom이라는 명령도 필요하고요. 그리고 그전에는 당연히 내가 디버깅 하고자 하는 코어 개수만큼 소프트웨어를 설정하는 부분이 필요해요. 근데 동시에 띄우실 수도 있지만 하나의 소프트웨어만 띄우셨을 경우에 대해서 이제 조금 보여드리고자 하는데요. 소프트웨어를 하나만 띄우셨을 때는 제가 앞에서 이제 말씀드렸던 것 중에서 target system이라는 명령을 이용하시면 trace 삼십이 소프트웨어를 추가로 실행 및 디버깅 하실 수 있게 지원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스크립트, Zynq Ultra SoC 기반의 스크립트를 제가 띄울 거고요. 그 스크립트를 잠깐 띄워서 보여드리면, 네, 스크립트를 띄우겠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이 Zynq Ultra SoC 설정하는 부분에 오십오, 오십육 라인을 보시면 target system의 new instance라는 명령을 처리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해당하는 소프트웨어 이름 또한 어떤 아키텍처 기반의 소프트웨어를 열겠다라고 설정을 하고 intercom이라는 명령을 통해서 각각의 소프트웨어를 동기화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intercom이라는 명령 안에 다른 소프트웨어, 그 해당한 소프트웨어에 내가 원하는 명령을 처리하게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 스크립트를 수행을 하면 여기 마스터 소프트웨어에서 다른 소프트웨어를 띄울 수가 있고요. 띄우고 지금 띄운 겁니다. 알파이브에 해당하는 소프트웨어를 지금 두 개를 띄워서 첫 번째 거 이제 CPU 설정하고 연결하고 다운로드 되는 거고요. 이후에 이제 intercom이라고 해서 ARM 첫 번째 소프트웨어에 이제 CPU 설정 및 연결해서 지금 보시는 부분이, 뒤에 보시는 부분이 에이오십삼 quad를 연결한 부분이고 첫 번째 slave 두 개가 알파이브 두 개를 연결한 부분입니다. 그리고 이제 Cortex 에이오십삼으로 에이오십삼은 에스엠피로 수행하는 환경이기 때문에 이제 오른쪽 하단을 보시면 코어 switching이 되는 부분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코어 switching함에 따라서 각각 코어별로 어느 부분을 수행하고 있는지 확인하실 수 있고 코어 리스트 창에서 해당하는 코어별로 수행하는 소스 코드 라인까지 이제 바로바로 보실 수가 있습니다.
또한 이제 이런 옵션을 적용을 하시면 각각의 기능창에 슬래시 코어 해당하는 코어 넘버에 대한 옵션을 적용하시면 해당하는 각각 코어별로 코드, 레지스터, 뭐 call stack, 프레임 창을 동시에 분석을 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원하시는 형태에 따라서 커스터마이징 하셔서 이제 사용자에 맞도록 활용하실 수 있는 게 장점입니다. 이제 요거는 에이 오십삼 쿼드에 해당하는 소프트웨어고요. 아까 제가 이제 띄워놨던 알 파이브 두 개와 동시에 수행하게 할 수 있는데 지금 이제 slave 투에 해당하는 Cortex 알 파이브 코어 위치에다가 제가 intercom이라는 명령을 처리를 함에 따라서 이제 동시에 go 하도록 했어요. 동시에 러닝, 동시에 브레이크 하도록 동기화를 해줄 수가 있습니다. 동시에 수행 및 디버깅에 활용하실 수 있게 되어 있어요. 네, 그래서 멀티코어 디버깅 환경은 저희가 이제 UltraSoC 기반에서 이제 말씀을 드렸고요. 다음 이제 멀티코어 성능 분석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Streamline을 이용해서 멀티코어 성능 분석을 활용하실 수 있는데, 멀티코어 환경에서는 이제 해당하는 코어 개수만큼 어느 코어가 지금 사용량이 많은지를 분석할 수 있는 기능을 지원을 합니다. 그러면 스파이크가 떴다고 이제 사용량이 많은 부분을 찾으셔서 어느 코드에서 사용량이 현재 높은지 그거를 이제 찾아가면서 디버깅 할 수, 분석할 수 있게 지원을 합니다. 여기 보시면 이제 코어 네 개에 해당하는 부분인데요. 지금 첫 번째 코어가 지금 사용량이 상당히 높아서 이렇게 영역을 잡아서 어느 부분에 사용, 어느 코드가 또는 오에스가 올라가 있으면 수행하고 있으면 어떤 프로세스가 사용량이 높은지 분석할 수 있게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제 call path 부분을 통해서 말씀드린 것처럼 오에스가 수행을 하고 있으면 어떤 프로세스가 또는 어떤 thread가 이제 수행량이 높은지, 사용량이 높은지, 또한 이제 해당하는 thread에서 어떤 코드 레벨이 사용량이 높은지를 분석을 하실 수 있는 기능을 지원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해당 위치를 추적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제 라인별로, 코드 라인별로 분석을 할 수 있습니다. 네, 이 부분은. 또한 이제 annotation 기능이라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내가 이 코드 라인 또는 이제 코드 처음부터 끝까지 수행 시간을 분석하고 싶다라고 하실 때 annotation이라는 기능을 이용하시면 코드 삽입이 되는 기능이긴 합니다만 코드 삽입이 됨에 따라서 이 라인부터 여기까지 수행 시간이 어떻게 되는지 분석할 수 있는 부분을 지원을 합니다. 그래서 멀티코어 기반에서도 Streamline을 이용하시면 이제 사용량이 어느 코어가 지금 높은지 조금 더 이제 들어가서 그 코어를 수행하는 프로세스는 어떻게 되고 그 해당하는 프로세스의 사용량은 어느 부분이 이제 가장 높은지, 어느 코드 레벨에서 높은지 이런 것들을 찾아가 보면서 추적해 보면서 디버깅할, 분석할 수 있게 지원을 합니다.
그러면 Streamline 동작 예시에 대해서 이제 보여드릴 건데요. 이제 라즈베리 파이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내부에 브로드컴의 칩이 있습니다. 비씨엠 이팔삼칠이라는 칩이 있고 내부에는 코어텍스 에이 오삼이 쿼드로 수행하고 있습니다. 에스엠피로 수행하는 환경에서 이제 보여드리고자 하는데요. 이 환경은 이제 왼쪽에 보시는 게 이게 Streamline 분석 환경이고 이더넷으로 통신을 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을 이제 보여드릴 거예요. 네, 지금 보시는 환경이 Streamline 소프트웨어입니다. 그래서 Streamline에서 이제 리눅스가 수행하고 있는 환경이라서 리눅스 타겟이 수행하는 아이피를 설정을 하고 네, 패스워드 입력해서 네, 설정을 하면 Gator라는 에이전트가 수행하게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보시는 게 왼쪽에 보시는 것들이 저희가 이제 성능 분석을 위해 지원하는 이벤트들이고요. 퍼포먼스 모니터라는 디버, 그, 네, 내부의 하드웨어 로직을 이용해서 지원을 하고 또한 이제 리눅스의 라이브러리를 이용해서 성능 분석을 할 수 있게 지원을 합니다. 그래서 조금 더 보시면 네, 이 창에서 보시면 왼쪽이 지원하는 이벤트들이고요. 이제 오른쪽에 보시는 부분이 select된, 선택된 어떤 성능 분석을 할 건가 선택된 이벤트들입니다. 그래서 지금 선택된 거는 branch prediction, bus access, 요 씨피유 cycle, instruction, 요 캐시 관련된 부분을 선택이 되어 있고 리눅스 부분에는 이제 씨피유가 이제 어느, 어느 위치에서 사용량이 높은지 분석하도록 선택 이벤트가 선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요 설정 사항들을 저장을 한 다음에 Streamline을 이제 수행을 하게 되면 이 부분은 이제 여기에 등록된 이벤트들은 제가 아까 select된 말씀드렸던 branch prediction이나 bus access나 씨피유 사이클이나 이런 부분을 설정하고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고요. 리눅스가 수행하고 있기 때문에 프로세스에 따른 성능 분석도 바로 이렇게 가져옵니다. 지금 분석 중인 거고요. 분석이 끝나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제 제가 아까 이벤트 설정한 거에 맞게 들어가 있고 이제 멀티코어, Cortex 에이 오삼이 쿼드로 에스엠피로 수행하는 환경이기 때문에 이제 지금 네 개의 코어가 사용량이 어디가 높은지를 찾아갈 수 있습니다. 지금 영 번 코어가 사용량이 높은 걸로 확인이 되는데요.
그러면 이제 스파이크가 지정된 부분을 range를 잡아가지고 이제 지정해서 내가 이제 보시는 것처럼 call path 분석하게 할 수 있고요. function에 따라서, 함수에 따라서 어디가 사용량이 높은지 분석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프로세, 지금 오에스가 올라가 있는 환경이기 때문에 프로세스 또는 thread 그 밑에 이제 코드 라인별로 해당하는 사용량이 많은 높은 위치를 분석하게 할 수 있는 부분을 Streamline에서 지원을 하고 있어요. 네, 그래서 여기까지 Streamline에 대해서 말씀드렸고요. 그러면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멀티코어 환경에 대해서 먼저 말씀드렸고요. 멀티코어는 이제 알고 계시는 것처럼 두 개 이상의 코어로 구성된 씨피유 환경을 멀티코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에이엠피랑 에스엠피로 구분할 수가 있고, 에이엠피는 두 개 이상의 프로세스가 분리된 영역에서 수행하는 것을 에이엠피다 라고 정의할 수 있습니다. 에스엠피는 하나의 오에스가 또는 하나의 task가 수행하는 환경에서 수행하는 이제 두 개 이상의 프로세스가 수행되는 환경이라고 보실 수 있고요. 이런 멀티코어 환경은 현재 많은 대부분의 산업군에서 적용 개발을 해서 사용하고 계십니다. 그러면 이제 디버깅과 성능 분석을 보시면 trace 삼십이는 멀티코어 환경 디버깅을 지원을 하고 있는 부분이라서요. 에이엠피 환경에서는 trace 삼십이로 해당하는 코어 개수별로 소프트웨어를 띄워서 개별 디버깅 환경을 꾸미시고 설정하시고 디버깅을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또 이제 SMP 환경에서는 trace 삼십이 소프트웨어 PowerView 하나에 해당하는 코어의 개수에 맞도록 설정 및 디버깅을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멀티코어 환경, AMP, SMP 환경에서는 설정 방법은 차이가 조금 있습니다만 설정 방법만 차이가 있지 사용자분들 입장에서는 디버깅 하시는 건 기존에 이제 trace 삼십이를 써보셨으면 지유아이나 이런 부분은 내부적으로 기능창 활용하시는 거는 동일하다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ARM 디에스에서 지원하는 Streamline 같은 경우에는 멀티코어에서 수행하는 성능 분석을 지원을 합니다. 그래서 멀티코어 환경에서도 어떤 코어가 이제 사용량이 많은지 이런 것들을 분석을 하실 수 있고, 코어별로 수행되는 코드 분석에 의한 씨피유 사용량, 또한 이제 low level, 아키텍처 레벨에 의한 뭐 캐시 성능, instruction 수행 개수, 네, 이런 부분을 확인하실 수 있고요. 리눅스 시스템에서는 프로세스별로, task별로 어느 부분이 성능이 많이 차지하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모니터링할 수 있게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멀티코어 환경과 trace 삼십이 디버깅 그리고 Streamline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어요. 추가적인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trace 삼십이 골뱅이 한컴엠디에스 닷컴으로 전달해 주시면 네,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웨비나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